부산 해운대 해수욕장. 장마가 끝나고 폭염이 시작되면서 더위를 식히려는 사람들의 발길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바다에 뛰어들거나 모래사장에 앉아 모처럼 여유를 즐기는 관광객들은 강화된 해수욕장 방역에 마음이 놓입니다.
As you see behind me, it's not really being followed very strictly. Everyone is relaxing in the sun. I was expecting it to be less crowded than today, but yeah, that's pretty much.
코로나가 확산하면서 해수욕장 방역은 보다 촘촘해졌습니다. 피서객들은 안심콜 전화번호로 방문 이력을 등록하고 체온 체크를 한 뒤 입장합니다. 마스크 착용과 거리두기는 필수, 파라솔은 간격을 2m 이상씩 벌려놓았습니다. 각각의 파라솔엔 고유 번호도 부여했습니다. 코로나 확진자가 나올 경우 신속한 역학조사를 위한 조치입니다. 피서용품을 대여할 때도 체온 측정을 하고 이용자 명부도 의무적으로 작성해야 합니다. 저녁 7시부터 다음날 새벽 6시까지는 해변에서 음주나 취식이 전면 금지됩니다.
해운대 해수욕장은 피서객 안심콜을 도입해 올해도 철저한 방역 수칙을 준수해 운영하고 있는데요. 접촉 감염 방지를 위해 피서용품 매표소별 전자출입 명부와 발열 체크기를 설치해 사용 이력 관리와 발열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안심콜 등 방역기록 기록과 체온 측정 등 코로나19에 대비한 강화된 방역수칙은 전국의 해수욕장에서 운영하고 있는데요. 입구의 백사장 곳곳에 방역수칙 준수를 강조하는 현수막이 내걸렸지만 일부 입장객은 출입 등록 등 수칙을 제대로 지키지 않고 있습니다.
저는 그 해수욕장에 들어올 때 안심콜을 하고 들어왔는데요. 많은 분들이 안심콜을 안 하시는 것 같아요. 요즘 그 코로나가 한창 유행하고 있는데 좀 번거롭더라도 서로서로 그 수칙을 좀 지키면서 코로나에 대해서 경각심을 갖고 조심을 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난해 부산 해운대 등 50개 해수욕장을 대상으로 한 온라인 신호등과 사전예약제는 올해 대폭 확대됐습니다. 온라인 신호등은 수용 인원의 200%를 초과할 경우 빨강, 100% 초과해서 200% 이하는 노랑, 100% 이하는 초록색으로 표시해 정보를 제공하는 서비스로 해수욕장에 사람이 몰리는 것을 막기 위한 겁니다. 해수욕장이 얼마나 붐비는지는 포털 사이트나 정부가 운영하는 바다여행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는데요. 방문할 해수욕장 정보를 확인하고 이용 계획을 세우시는 것도 안전한 피서를 즐기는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국민리포트 김수연입니다.